먼저 여기 제가 대화 몇 가지 제가 넣었는데 이거 제가 먼저 읽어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설명을 하나하나씩 드릴 겁니다. 또 이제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제가 믿고는 다 거의 모든 분들은 이제 읽을 수도 있고 또 이제 우리가 여기 지금 되게 간단한 우리가 공부했던 단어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읽을 뿐만 아니라 단어 의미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A가 말한 거는 꼬림. 꼬림은 단어가 아니고요. 꼬림은 그냥 이름입니다. 자, 꼬림. কখন 이거는 언제. কখন 언제. ঘুম ঘুম는 아 이따가 제가 설명드릴 거고, 자, 먼저 제가 <clears throat> 문장을 읽어볼게요. 꼬림 কখন ঘুম থেকে উঠে. 그러면 꼬림 সকাল সাতটায় উঠে. 자, 여기서 꼬림은 이름, কখন은 언제, ঘুম은 잠자다, থেকে는 뭔가에서, উঠে는 일어나다. 자, 꼬림은 সকাল সাতটায় উঠে. 다음은 꼬림 কখন স্কুলে যায়. সে. 자, 여기 나왔죠? 꼬림. 꼬림은 남자 이름입니다. 벵골어에. 그래서 앞에 꼬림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 배웠죠. 그 앞에는 벵골, 벵골어 같은 경우에는 항상 설명이 있습니다. 얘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설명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는 সে가 나와도 아, 얘는 남자이다, 그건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앞에 설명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꼬림이가 남자니까 여기서 다시 남자 아니면 그 꼬림 이름 쓰는 게 보다는 সে를 사용했습니다. 왜냐면 সে를 사용해도 얘가 남자라는 것을 표현하다고 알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সে সকাল আটটা তিরিশ মিনিটে স্কুলে যায়. 여기서 좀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죠. 뭐 আটটা, 그 다음에 তিরিশ 그때 우리가 배웠죠. 또 뭐 좀 모르는 단어는 제가 이따가 다시 설명드릴 거고, 근데 아는 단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거 집에서 다시 한번 읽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서도 다시 꼬림씨가 나타났습니다. 자, 그러면 꼬림씨가 여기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 자, 다시 A가 말하는 거, 꼬림 조금 전에 나왔죠? কখন 언제, দুপুরের খাবার খায়. 요거 예전에 나왔습니다. খায় 먹다. 그 다음에 다시 꼬림 দুপুর দেড়টায় খায়. টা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 খায়는 먹다. 자, 그러면 다시 꼬림 কখন 언제, কিভাবে 어떻게 우리가 배웠죠? বাড়ি도 배웠습니다. 여기서는 아마 꼬림이 시골에 사는 거나 아니면 꼬림 집이 워낙 부자있기 때문에 큰 집을 있기 때문에 বাসা 대신 বাড়ি를 썼습니다. 자, বাড়ি는 약간 고향 같은 느낌이 나고요. 그래서 쓴 것 같아요. 그래서 꼬림 কখন কিভাবে বাড়ি যায়? 꼬림 언제 어떻게 집에 가요? 꼬림 হেঁটে 걸어가면서 বিকালে সাড়ে তিনটায় বাড়ি যায়. 그래서 꼬림은 걸어가면서 오후에 집에 갑니다.